제목 나는 할미꽃. 부진희. 나는 글을 모르는 눈뜬 봉사, 남편은 앞을 못 보는 눈먼 봉사. 어린 시절 차례로 부모님 돌아가시고 오빠는 나를 괴롭혀 도망 다녔고 꽃 같은 젊은 날에 우울증 걸린 병든 날들, 꽃잎색이 시들어 피지도 못하고 곱지도 않네요. 살다 보니 한 살, 두 살 나이는 더 먹고 늙어가는데 글을 배우고 꽃이 핍니다. 늙어 필 할미꽃은 이미 익은 색으로 곱기만 합니다. 줄기가 휘어져도 바람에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고운 꽃입니다.